입니다. 오늘은 마크의 DD가 나중에 조종을 한번 해볼 거고요. 일단 처음엔 제가 한번 한 바퀴 딱 둘러보고 DD방을 인테리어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맞죠?
제가 할 건데요.
<laughs> 처음에만 내가 한다고.
그럼 다음에
일단 시작했어. 어? 왜 이렇게 크지? 아, 잠깐만요. 목소리 안 들린다. 목소리 안 들리죠?
들리는데요? 당연히 들리죠. 옆에 있는데.
아, 아니, 니 말고.
저희가
네.
우리 TV보다 재밌다는 분들은 오뎅에게 구독을 해주십시오.
왜요?
돼요? 안 돼요?
뭐가요?
안 되냐고요.
네, 지금 유비 콘서트 도시가 아니라 이상한 도시에 들어왔고요. 제가 이거 만든 거예요. 만든 거. 의리TV랑 DDTV랑 준자TV랑 또 제 친구 한 명이랑 만들었거든요. 조금 더 만들었어요. 일단 지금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황색 집이 제 집이에요.
일단 저 집 다 둘러보고 디디가 만든 항공적인 집 들어가 보세요. 문은 좀 달라요.
네.
의리님 유비콘서트 도시는 그냥 그거 나무로 만든 거 있잖아요. 여기가 거실인데
아무것도 없어.
예,
네.
방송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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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송사고.
그래도 계속 할 겁니까?
잠깐만요. 네, 당연하죠. 잠깐만요. 아니, 잠깐만요. 에, 아니, 잠깐만요. 에, 잠깐만요. 아, 이상한 <laughs> 소리 들리신 분은 보지 말아주세요. 네, 지금 제 모습이에요. 저번에 의리TV와 생존을 해가지고 금바지가 있는데, 아, 잠깐만, 잠깐, 이렇게, 그거 부러지겠는데, 그거. 네. 네, 방송사고. 방송사고입니다. 방송사고. 네. 네, 지금 가고 있습니다. 보자. 네.
근데 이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여기는 그냥 휴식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봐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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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네, 방송사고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어우, 싫어, 그죠? 제스킨 좀 있으면 바뀔 거예요. 방송 찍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바꾸래요. 우리가 바꾸래요, 스킨.
왜요?
몰라.
싫어요.
디디는 아직 안 썼으니까 바꾸지 말고. 근데 주방이 여기로 아마도 쓸 거예요. 저기가 제 방입니다. 상황극에서 나왔던 제 방이에요. 상황극. 상황극이 아니라 상황극. 뭐로 한번 바꿔볼까요? 오, 이게 제 갑옷이라. 히히.
갑옷이 뭐? 아, 저는 왜 갑옷을 안 주는 겁니까?
잠깐만.
이것은 도티TV의 가시?
잠깐만요. 이거 뭘로 바꿔볼까요?
가시.
이거 뭘로 바꿔볼까?
시계.
이거 이게 식이야.
그러면은, 디디 갑옷.
네, 됐다.
디디 갑옷. 디디 갑옷.
디디 갑옷 보세요. 디디 갑옷. 디디 갑옷. 디디.
이게 디디 갑옷이에요.
네, 디디 갑옷. 디디 갑옷. 자, 그러면 저는 일단 여기 이 방은 다 둘러봤죠. 근데 우리 그 유비 콘서트 도시보다 제가 더 크지 않아요? 마법 학교도 두 개나 있어요. 자, 여기 가면 이제 디디방이 나옵니다.
디디방은,
디디방 완전 크죠.
디디방?
여기 디디방이야. 나중에 꾸밀 거야.
지금 꾸미십시오.
여기는 함정이에요. 여기 나중에 여기 이거 파면 함정 나와요. 여기 원래 우물로 하려고 했는데 우물 이미 만들었어.
어머,
여기 캔디 소녀가 여기 납치하려고 했어.
캔디 소녀 어디 있습니까? 캔디 소녀.
집에 있지.
네, 그러면 잠깐, 잠깐.
그럼 이제 내 차례입니다.
일단 다 둘러보고.
다 눌러봤습니다.
아직 한참 남았거든요. 여기가 디디가 한 곳이고요. 제가 부셔가지고 다이아몬드 블록으로 바꿔놨어요.
아니, 안 돼요. 아, 저거 왜.
자, 그 다음은 여기 우물입니다. 유비커서트 도시에서 본 다음에 알겠는데, 이거
우물에 들어가서 수영 좀 합시다.
여기 들어가 볼까요? 좀 깊어요. 봐봐요, 깊어요. 좀 깊어.
살려주세요.
올라올 수 있거든. 그 다음은 여기 쌤박 사무실, 석탄블록. 여기 PC방에 쌤박 PC방. 여기 안에
너도 좀 합시다.
잠깐만요. 그 다음에 여기는 엄청 작은 소형 마법학교입니다. 상황극에서 나왔던 곳인데요. 여기 작아요. 근데 엄청 큰 마법학교도 제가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보자.
그리고 이쪽은
유미콘스.
아무 사람이랑 들어갈 수 있어.
여기는 감.
그 다음은 기기, 아니, 어디, 여기, 어디, 저기, 여기,
저기. 저기. 아니, 저기 옆에 그 큰 거 있잖아. 마법구에 들어가.
저거, 저기, 아, 마법학교 먼저 보여드릴까요?
예.
마법학교 진짜 크죠? 위에서 볼까요? 위에서 한번.
저게,
와, 진짜 커.
예. 이게 오뎅 혼자서 만든 거.
맞아.
근데 너무 쉬워.
와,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함정이야, 함정. 자, 근데 안에 진짜 대박입니다. 맞죠? 짠, 짜잔.
나 뭐 봤는, 여러분 이제 안 좋아하시겠네.
왜요?
이거 보아보세요. 마법책도 없잖아요.
여기 이거 다 마법 보여던데.
한번 보자. 아무것도 없네.
짠.
없잖아요.
이거 넣어야지, 뭐를. 그럼 한번 하는 거 보여줄까?
보여줄까? 아니, 나도 좀 합시다.
잠깐만, 이거. 여기가 마법 학교라서 마법을 부릴 수 있어. 아마 지금도 마법 부리고 있잖아.
뭐가?
봐봐, 마법 부리고 있잖아. 날고 있잖아.
날고 있는 거는 크리에이티브에서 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어? 선생님 몰래, 어? 고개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딱 앉아가지고, 봐봐. 나 봐봐. 봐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딱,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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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잠깐만. 왜 안 되지? 잠깐, 잠깐만. 딱, 딱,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제 나도 좀 합시다.
기다려보세요.
나도 좀 하자.
잠깐만. 이렇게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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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방송사고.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 딱 하면, 이거 봐봐. 이거 선생님 없앨 수 있는 거야. 짜증날 때 이걸로 빙빙빙빙빙 없애버리는 거야.
근데,
응? 응.
뭐가,
2층으로 가자고?
그래, 2층.
2층? 2층도 똑같아. 2층도 똑같아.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뭐 손잡이 같은 걸 만들어줘야지.
귀찮아서 안 만들어. <laughs> 여기로 효과 보여야 돼, 천지.
저쪽으로 떨어져. 서바이벌로.
떨어지면 죽어.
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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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잉.
자, 책들아 펴. 내가 맛을 보여줄까? 봐봐. 봐봐. 이 다 접혀있지? 응, 봐봐. 책들아 펴줘라 해볼게. 책들아 펴줘라. 내가 지나간다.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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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야, 너 안 펴? 야. 맨 끝에 255! 책 펴라. 오, 오케이. 아, 잠깐. <laughs> 자, 내가 지나간다. 여기! 효과 보여. 내가 천장에 매달려 있어요. 이거 또 인챈트 할 수 있나? 안 되네. 아니, 한 번 인챈트 한 건 이제 안 된다는 걸 알았잖아.
아, 그래도 이제 알았잖아.
여기 건물이 큰데 별로 없어.
이게 나도 좀 하자.
아니, 잠깐만, 일단 나가야지. 일단 나가야지. 이거
여기 방송사고 거짓말 쳤습니다. 방송사고.
빵구 사고?
방송사고.
빵구 사고.
또 방송사고.
빵구 사고.
또 방송사고.
빵구 사고라고.
또 방송사고.
빵구 사고.
또 방송사고.
그 다음은,
내 차례.
자,
이제 내 차례.
아니! 버스만 보여줄게, 버스만. 버스만 보여줄게, 버스만.
버스 보여주라.
나머지는, 자, 여기에, 여기 딱 들어가면, 집, 여기 아저씨 때리면 아저씨 죽어요.
아저씨 때리면서. 아저씨 때려.
안 돼, 그럼 죽어.
근데 아저씨가 왜
자, 이제 디디 집으로 가서 인테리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차례인데.
아니, 잠깐! 집으로 가주기만 할게. 가주기만 할게. 제발, 제발. 가주기만 할게. 들어가기만 해줘.
안 돼! 나 문 어딘지 안단 말이야.
들어가.
자.
이거 좀 보십시다. 아, 너무 귀찮아요. 뭐가 좀 유리해서 파란색 얼굴이 나온 것 같아. 오, 금색 두 개나 부셨습니다. 축하, 축하. 여기서 금걸 황금 블럭을 해서
좀 있으면 이제 그만해야 돼요.
아닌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어떻게 해야 돼?
오, 잘 있어, 잘 있어.
디디님 조금만 더 하고 방송 이제 끊어야 돼요. 15분 넘게 하면 이거 못 올려요. 빨리 하세요.
이렇게 하지 말고
그 초보야.
일단
이렇게 <laughs> 빨리 막아야지.
이렇게 하고, 자,
<laughs> 일단 뭐.
일단 베개를 해야 돼. 일단 잠옷을, 아니 잠옷, 자, 일단 침대를 찾아야 돼.
<laughs>
에이플 아니야. 오이, 침대가 이렇게 종류가 많을 줄. 연들에 그리고 의자를 찾아야 돼.
의자 없어 바보야.
오이, 오이. 자, 일단 잠옷을 일단 할 거야. 잠옷.
잠깐 이제 방송 좀 있으면 끊어야 돼요.
예, 어이, 오이, 확인.
응? 저를 좀 보여주세요. 네, 그러면 다음 화에
안 돼, 안 돼!
아, 그러면 이거 못 올려요.
예요?
15분 넘으면 안 돼요. 그럼 다음 화에 하겠습니다.
예.